안녕하세요. 저는 자라나는 씨앗 매즘팀에서 디렉터로 근무하고 있는 이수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할 주제는 Thy Creature 개발 포스트모템, 미션 스토리 게임의 한계점을 돌파하라 입니다. 이렇게 총 다섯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Thy Creature라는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여러분들에게 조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저희 팀인 매즘이 어, 어떤 미션을 가지게 되었는지를 얘기해드리려고 하고, 그 다음에 그 미션에 대한 얘기들을 어, 삼, 사 파트에 거쳐서 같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저희 Thy Creature라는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조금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네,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영상 한번 같이 보시고 이야기를 나누시죠. 지금 보신 Thy Creature는 이월 십구일 스팀에서 얼리 액세스 출시한 게임이고요. 어, 저희는 지금 하반기에 정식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어, Thy Creature라는 게임 자체는 지금 저희가 프랑켄슈타인이라는 이야기를 기반으로 해서 각색한 작품으로서 다크 판타지 스토리 어드벤처 게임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팀의 첫 번째 피씨 스팀 게임이고요. 저희는 이전까지는 계속해서 모바일 게임을 만들어 왔었는데 어, 처음으로 스팀에서 피씨 게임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앞서 보셨던 다크 판타지 스토리 어드벤처 게임이라고 제가 설명을 좀 했는데요. 사실 여기서 다크 판타지까지는 이해가 되셨는데 스토리 어드벤처 게임이라는 부분이 조금 어, 어색하시죠? 바-, 옆에 있는 화면들을 보시고 이게 과연 스토리 어드벤처 게임이라고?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질문을 하신 분들도 많아요. 어, 오늘 왜 이게 스토리 게임이 되었는지, 그리고 스토리 게임에 왜 이런 것들을 넣을 수밖에 없었는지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스토리 게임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저희도 팔, 구 년째 계속해서 스토리 게임을 만들고 있는데 그 스토리 게임에 대해서 걱정도 있고 많은 고민 포인트도 있었습니다. 그, 그래서 그 포인트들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어, 어떻게 우리가 새로운 시도를 하게 되었고 어떠한 고민점을 가지고 있었는지에 대해 어, 같이 얘기하고자 합니다. 그 이야기를 함께할 저는 매즘에서 디렉터를 맡고 있는 어, 이수호라고 하고요. 이천십칠 년도 NDC에서도 여러분들께 스토리 게임에 대해서 같이 공유를 했었고 또 발표하러 왔습니다. 저희에게 주어진 미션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다. 매즘팀이 어떤 팀인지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어서 먼저 조금 이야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저희는 고전 명작을 게임으로 만들어보는 팀이었고요. 어, 옆에 있듯이 매즘 지킬 앤 하이드, 매즘 오페라의 유령, 역사 기반의 스토리 게임 페치카를 이렇게 세 개 모바일 게임으로 만든 회사입니다. 어, 아시다시피 고전 명작 자체를 게임으로 다시 재해석하고 있기 때문에 어, 고전 명작의 훌륭한 플롯을 가지고 있고 거, 그것을 현대적으로 해석하고 저희만의 캐릭터성을 부과해서 스토리 게임으로 만드는 게 저희 회사의 모토입니다. 근데 스토리 게임 이렇게 잘 만들다가 왜 저런 길로 빠지게 되었는지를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네, 그거에 대한 고민 포인트를 두 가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저희의 고민은 낮은 수익성에 있었는데요. 어, 지킬 앤 하이드와 팬텀 오브 오페라는 각각 양대 마켓에서 사백만 다운로드와 백만 다운로드를 기록했습니다. 어, 물론 유저, 많은 유저분들이 높은 만족도를 가지고 있었고 스토리에 대한 찬사 혹은 재미있었다라는 리뷰들을 많이 남겨주셨는데 그 옆에 있, 있는 사백만 다운로드, 백만 다운로드에 비해서는 사실 기대치의 수익성을 부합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이 저희가 가장 큰 고민에 빠져 있었고요. 우리가 과연 못하는 것이 무엇일까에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조금 더 마켓의 특성과 저희 장르의 특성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모바일 마켓의 특성은 요즘 트렌드도 그렇지만 좀 더 무료 게임 중심이고 고과금 중심, 반복 구매에 좀 더 치중이 되어 있죠. 음, 그렇지만 저희 게임 같은 경우는 에피소드 콘텐츠 중심이고 스토리 게임이다 보니까 사실은 고과금 중심의 반복 구매를 이루기에는 굉장히 큰 허들이 있어요. 그리고 유료 게임에 어울리는 장르라고 조금 더 생각을 했었고요. 두 번째 고민 포인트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게임의 특성 때문인데요. 어, 저희는 스토리 게임이다 보니까 지금 옆에 보이시는 화면들이 저희가 가지고 있었던 게임들의 화면이에요. 지킬 앤 하이드, 오페라의 유령, 그다음 페치카의 화면인데 다 비슷하죠. 네, 이게 스토리 게임이기 때문인데요.
대부분의 dialogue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면 안에서 캐릭터들을 만나고 서로 대화를 나누고 그 대화를 통해 힌트를 얻고 다음 장소에 찾아가든지 다음 임무를 찾아가든지 그런 식으로 게임들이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사실은 어, 저 장면들이 대표적인 장면이고 더 게임성이 있거나 더 재미있는 게임을 할 수 있는 장면들이 그렇게 크게 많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희는 그 두 가지 고민 포인트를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어, 스토리가 재미있는 게임을 이때까지 만들어 왔는데 과연 우리는 스토리가 재미있는 게임을 만들어야 하는가? 혹은 스토리도 재미있는 게임을 만들어야 되는 건 아닐까? 라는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스토리가 재미있는 게임을 만든 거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희는 스토리 게임을 만드는 회사이고 스토리텔링을 잘해야 되고 스토리 연출을 잘해야 되고 그리고 스토리가 잘 전달되어야 됐기 때문에 이전까지는 스토리가 재미있는 게임을 만들어야 하는가에 저희는 조금 더 초점이 맞춰져 있었죠. 그렇지만 어, 그걸 잘하고 더 잘하기 위해서는 스토리도 재미있는 게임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에게 주어진 미션을 정리해보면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스토리 게임을 더 재미있게, 더 흥미롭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가 저희에게 주어진 미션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스토리 게임을 더 재미있게 즐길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스토리를 더 흥미롭게 받아들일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스토리뿐만이 아니라 게임도 재미있고 흥미롭게 즐길 수 있을까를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미션은 캐릭터를 잡아라 인데요. 앞서서 게임성 얘기하더니 왜 여기서 다시 캐릭터 얘기를 하느냐 궁금해하실 분들도 있을 텐데 어, 저희는 스토리 게임이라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었습니다. 과연 스토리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스토리 게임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음, 뭐 내러티브가 될 수도 있고 스토리 플롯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겠는데 저희가 생각할 때 가장 중요했던 포인트는 캐릭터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 게임을 사랑해 주시고 좋아해 주신 가장 큰 부분이 캐릭터였고요. 음, 그 부분을 다시 바라보다 보니까 사람들은 큰 스토리를 기억하기보다는 캐릭터 위주로 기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캐릭터를 조금 더 매력적으로 만들어야 하고 그 다음에 그 캐릭터를 잘 만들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캐릭터를 바라보게 되면, 그 캐릭터를 좋아하게 되면 그 캐릭터의 서사가 궁금하게 되고 그 캐릭터의 서사가 궁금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스토리와 이어지기 때문이에요. 물론 전체적인 맥락의 큰 스토리를 파악하는 사람들은 잘 없지만 그래도 좋아하는 캐릭터 주변에 있는 서사나 관계들을 잘 파악하시는 분들은 많다고 저희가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매력적인 캐릭터도 만들어야 되고 마스코트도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마스코트라고 하면 그거 야구단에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게임에서도 마스코트가 필요하다고 느꼈고요. 왜냐하면 그 마스코트를 통해서 사람들이 어, 연상을 할 수도 있고 저희 게임을 많이 찾아볼 수도 있고 어? 귀여운데 하면서 한 번 더 눈길을 돌려볼 수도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포인트 중에 세 가지를 제가 갖고 왔는데요. 첫 번째 포인트는 매력적인 캐릭터를 만들어서 사람들이 가지고 놀 수 있게 해줘야 된다는 거였고, 두 번째는 많이 쓸데 없더라도 귀여운 마스코트를 만들어 보자였고요. 세 번째는 어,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죠. 결국 게임은 스토리는 가고 캐릭터만 남깁니다. 그래서 결국 스토리는 가고 캐릭터만 남는다는 아까 제가 앞서 설명했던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첫 번째로 매력적인 캐릭터를 만들어서 가지고 놀 수 있게 해줘야 된다라는 말은 뭐냐 하면 어, 사람들은 캐릭터를 좋아하게 되면 그거를 많이들 가지고 놀게 돼요. 이 차 창작을 하든 그림을 그리든 아니면 그 캐릭터에 대한 좀 더 많은 정보를 찾아보든 뭐 나무위키나 뭐 이런 데서 많이들 찾아보시니까요. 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 캐릭터를 가지고 놀게 됩니다. 그 캐릭터를 가지고 논다는 것 자체가 게임에 굉장히 몰입해 있다는 증명이 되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조금 더 어, 이런 포인트를 가지고 있었고, 두 번째는 귀여운 마스코트를 만들어 보자예요. 저 오른쪽 끝에 있는 저 인형이 저희 게임의 현재 마스코트입니다. 네피라고 부르는 인형인데 어, 저렇게 귀여운 캐릭터를 만듦으로써 사람들이 나중에 저 비슷한 인형을 보고 저희 게임을 연상시킬 수도 있고, 혹은 네피를 보고도 어, 저거 무슨 게임이지? 하면서 저희 게임을 다시 돌아볼 수 있게 만드는 계기로 만들고자 저렇게 귀여운 마스코트를 만들어 보, 봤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보스 캐릭터인데요. 사실 저희는 보스 캐릭터를 처음 만들어 봐요. 저희 게임은 액션 게임이 아니었기, 아니었기 때문에, 스토리 게임이었기 때문에 보스 캐릭터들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보스 캐릭터를 만든, 만들어 봄으로써 어, 어떻게 만들지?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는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하게 봤던 게 보스도 NPC 아니야? 우리가 잘해왔던 스토리의 서사를 잘 전달했던 무조건 때려잡는 보스가 아니고 서사도 있고 매력도 있고 기억에도 남는 보스 캐릭터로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스 캐릭터도 매력적으로 만들어 보자 라고 결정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보스 캐릭터에도 서사를 넣고 관계를 넣어서 서로 어떤 관계에 있는지 혹은 주인공과는 어떤 스토리를 진행할 수 있는지 네, 그런 것들을 좀 더 집중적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억에 남게 만들려고 하는 거죠. 옆에 보시는 캐릭터들이 저희 게임에 등장하는 보스들이에요. 그래서 현재 얼리 액세스에서 찾아보실 수 있는 두 가지 보스고, 아래에 있는 캐릭터는 저희가 앞으로 새로 만들게 된 보스입니다. 첫 번째 미션은 그렇게 캐릭터성을 올리는 과정에 있었고요. 두 번째 미션은 당연히 게임성을 올려야겠죠. 저희가 넘어야 될 가장 큰 산이 게임성이었어요. 앞서 설명을 해왔듯이 매즘 게임은 스토리텔링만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불러왔었고 저희도 그런 그렇게 생각을 해왔었고요. 물론 그게 한계라고 생각은 하지 않았었어요, 예전에는. 왜냐하면 스토리를 잘 전달해야 됐기 때문에 그것을 어, 저희는 강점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조금 더 진행을 하고 조금 더 개발을 하고 조금 더 어, 시간이 지나다 보니 어, 이것조차도 우리가 넘어야 될 가장 큰 한계점이 되겠구나 라는 생각에 저희가 가장 크게 넘어야 할 산으로 게임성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래에 있었던 화면이 아까 앞서 보셨던 저희의 가장 대표적인 화면이죠. dialogue 대화하는 화면이에요. 결국에는 게임이 재미가 없다면 스토리도 즐기기 힘들다라는 결론에 도달을 했어요. 음, 물론 요즘 스토리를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죠. 넷플릭스, 유튜브, 뭐 디즈니 플러스 이런 것들처럼요. 오티티 서비스들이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사실은 스토리라고 하는 장르 하나만으로 가기에는 너무나 위험도가 컸습니다. 그리고 게임이라는 장르에서 조금 더 강조를 해야 될 필요도 있었고요. 그래서 저희는 게임이 재미없으면 스토리도 즐기기 힘들지 않을까라는 결론에 도달을 했고, 어, 결국에는 텍스트를 즐기면서 따라오다가 지쳐서 하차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걸 보고, 물론 텍스트를 즐기면서 잘 따라와서 마지막까지 저희와 함께 저희 스토리를 즐겨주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지만 저렇게 지쳐서 떨어져 나가시는 혹은 하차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던 것도 사실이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분들을 위해서 혹은 기존에 우리 게임을 많이 하셨던 분들을 조금 더 재미있게 즐기게 할 수 있게 위해서 어떤 게임성을 추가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선택한 방법은 조금 특이해요. 어, 처음부터 장르나 메커니즘을 설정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스토리 게임이다 보니까 장르를 먼저 선택하다 하기보다는 전달하고자 하는 것에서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아래 이렇게 세 가지로 설명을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세계관을 설정했고요. 그 다음에는 그 세계관 안에서 전달하고 싶은 것을 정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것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잘 표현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뭐 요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세계관을 설정하는 거예요. 어, 스토리 게임이니까 당연히 세계관이 탄탄하게 있어야겠죠. 음, Thy Creature라는 게임은 앞서 제가 설명했듯이 어, 프랑켄슈타인이라는 메리 셸리의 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스토리 안에서 자신의 창조자인 빅터 프랑켄슈타인을 만나기 위해서 탑에 올라가는 괴물의 이야기. 괴물이라고 하면 보통 빅터 프랑켄슈타인을 괴물로 알고 계신데, 빅터 프랑켄슈타인은 괴물을 만든 창조자의 이름이고요. 어, 빅터 프랑켄슈타인이라는 인물이 박사가 만든 게 괴물입니다. 근데 저희는 그걸 좀 더 원작과 반대로 빅터 프랑켄슈타인이 주인공이 아니라 괴물이 주인공인 이야기로 잡았고요. 어, 그래서 탑을 올라가게 됩니다. 왜? 자신의 기억과 어, 자신의 정체성을 알기 위해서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각 층에서 괴물은 자신의 기억과 내면의 상처, 저희는 트라우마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 트라우마들을 만나게 됩니다. 뭐 외롭거나 억울하거나 상실하거나, 행복도 사실은 내면의 상처가 될, 내면의 기억이나 상처가 될 수도 있어서 행복감이나 이런 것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보스들을 옆에, 그런 상처들을 옆에 있는 그림처럼 보스로 형상화해서 표현을 하게 돼요. 지금 얼리 액세스에 나온 저 두 보스는 오른, 왼쪽에 있는 보스는 외로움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보스는 어, 억울함입니다. 그렇게 이제 컨셉을 먼저 이렇게 설정을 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그 컨셉 내에서 전달하고 싶은 것을 조금 정해야 됐어요. 저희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은 이렇게 다섯 가지였습니다. 몬스터로 형상화된 기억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기억 속으로 들어가서 본질을 찾아내야 되는 게 첫 번째였고요. 어, 두 번째는 보스들은 미로와 같이 복잡한 기억 속으로 들어온 괴물을, 괴물을 방해하게 됩니다. 어, 이 부분은 조금 더 설명을 쉽게 해드리면 저희는 인셉션이라는 영화에서 영감을 많이 받았는데요. 어, 인셉션 영화에서 보면은 기억 속으로 들어가게 되죠. 근데 그 기억을 처음에 여주인공에게 너가 설계를 해봐라 라고 했을 때 어, 미로 찾기를 막 그리게 돼요. 그, 그, 그걸로 이제 테스트를 하거든요. 미로를 얼마나 복잡하게 빠르게 만들 수 있느냐를 테스트하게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저희는 영감을 얻어서 어, 기억 속은, 사람들의 기억 속은 미로와 같이 되게 복잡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어, 기억에 들어간다 라는 거를 미로 속에 들어간다 라는 표현을 했고요. 어, 그리고 괴물을 방해한다 라는 것도 어, 인셉션에서 보면은 음, 들어온 사람들, 그 주인공 일행들을 굉장히 방해하게 돼요. 어, 막 총을 쏘거나 막 엄청나게 어, 막 지켜보거나 막 지나가는데 이렇게 막 시선을 바라보거나 그렇게 되는데, 그런 것처럼 어, 우리도 괴물, 기억 속에 들어온 괴물을 보스들은 자기의 기억 속에 이물질이 들어온 거기 때문에 괴물을 방해하려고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괴물, 주인공이 그 기억의 미로 속에서 그 안에 있는 기억의 본질을 찾아갈수록 보스의 힘은 약해진다라는 설정을 넣었고요. 어, 그리고 그 기억의 조각을 모두 찾아 보스를 없애고 나면 보스가 가지고 있던 사람들의 기억을 돌려줄 수 있게 된다. 왜냐하면 그것은 사람을 구성하는 정체성이기 때문에 라는 어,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괴물은 사람들의 기억을 돌려주는 그 과정을 통해서 감정과 세상을 배우게 되고 내적 외적인 성장을 하면서 올라가게 된다가 저희가 전달하고자 하는 핵심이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기억 속에서 진실을 찾아내는 것이 어, 이 게임에서 저희가 전달하고자 하는 바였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어, 본질을 찾아내야 된다. 그 다음 그 기, 그게 기억이겠죠. 네, 기억의 본질을 찾아내야 되는 것과, 그 다음에 그 기억 속에 들어온 괴물을 방해하는 것, 보스들이. 그리고 기억의 미로 속에서 본질을 찾아갈수록 보스의 힘은 약해진다. 요 세 가지 포인트를 가장 핵심으로 두고 저희는 메커니즘과 시스템을 구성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이죠. 아까 그 세 가지, 요 세 가지를 이제 잘 표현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고자 하는데요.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음, 첫 번째로 기억 속으로 들어온 괴물을 방해하게 된다. 요 점에서는 어, 기억 속은 미로처럼 되어 있지 않을까? 라고 했기 때문에 옆에 보시는 화면처럼 기억의 내면을 미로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갈 수 있는 곳과 갈 수 없는 곳이 뚜렷하게 있고 그곳을 막 헤매면서 여긴 어디야? 이러면서 돌아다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방어 기제로 보스들은 어, 괴물을 공격하게 됩니다. 그 공격 방식으로 저희는 미로, 아, 탄막이라는 소재를 사용하게 됐어요. 어, 그냥 쏘는 게 아니고 뭔가 조금 더 어, 그 기억에 맞는, 그 다음에 그 테마에 맞는 공격을 하길 원했고, 그게 가장 적합한 시스템이 탄막 슈팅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기억을 보스로 만들어서 공격을 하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시는 화면이 이제 기억 속으로 들어온 괴물을 방해하는 화면이고요. 두 번째 포인트로는 기억의 미로 속에서 본질을 찾아갈수록 보스의 힘은 약해진다 라는 점이었는데요. 어, 여기서 저희가 조금 다르게 생각했던 부분은 어, 앞서 설명했듯이 저희는 미로, 미로에 어, 탄막 슈팅이라는 메커니즘을 그대로 사용을 하려고 하고 있었어요. 근데 탄막 슈팅을 생각하면 보통 어, 적도 미사일을 쏘고 나도 미사일을 쏴서 서로 맞추고 체력이 다 달면 어, 죽거나 클리어하는 형태가 될 텐데, 그렇게 가져가지 않고 저희는 조금 더 본질을 찾아갈수록 보스의 힘은 약해진다라는 포인트에 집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탄막 슈팅이라는 메커니즘을 조금 변경했는데요. 이렇게 변경을 했어요. 기억을 회수하는 행동을 적에 대한 공격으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 결과 필드에는 기억의 조각이라고 하는 조각들이 여러 개 떨어져 있고, 그 조각을 먹는 행위로 적의 체력을 깎는 행위가 메커니즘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어, 미사일을 쏘는 행위를 하지 않고 기억의 조각을 먹는 걸로 이제 모든 조각을 회수하면 게임을 클리어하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저희는 게임성의, 게임성을 올리는 방법으로서 메커니즘을 먼저 생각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그 컨셉과 그 다음에 그 컨셉에서 나온 전달된 포인트들을 메커니즘으로 만들 수 있을까를 역으로 고민하면서 게임을 좀 더 풍성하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추가적인 포인트로는 결국에는 저 과정을 하면서 결국 저희는 저희의 정체성은 스토리 게임이다 라는 거를 놓치면 안, 안 된다는 거였어요. 미로와 탄막 슈팅이 들어갔다 해서 그쪽으로 너무 치중이 되다 보면 저희가 원래 하려고 했던 스토리 게임에서 많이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 부분을 계속해서 우리는 되뇌이고 가기로 했고요. 그리고 탄막 슈팅에서 우리가 원하는 느낌이 나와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탄막 슈팅이라고 해서 무조건 많은 탄이 나오고 많은 어, 적들이 나와서 그걸 다 피하고 때리고 하는 게 끝이 아니고, 그걸 하면서도 스토리를 느낄 수 있고 어떤 감정을 느낄 수 있어야 한다가 저희가 생각했던 또 다른 포인트였고요. 그리고 게임 맥락에 맞는 컨셉과 난이도, 호흡을 잘 제공해야지 어, 스토리 게임으로서 지루하지 않게 꾸준히 마지막까지 같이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렇게 추가적인 포인트로 세 가지를 어, 더 정했습니다. 그거에 대한 예시인데요. 어, 요게 저희 얼리 액세스에서 나왔던 게임의 장면들이에요. 왼쪽에 있는 것은 외로움이라는 테마를 갖고 있는 장면이고요. 어, 공허함이 느껴졌으면 좋겠었어요. 외로움이기 때문에 굉장히 공허함을 느끼었으면 했고, 그 때문에 사운드도 약간 느린 템포로, 네, 그리고 약간 잔잔한 사운드를 넣게 되었고요. 전반적인 분위기에서 사막에 혼자 있는 느낌이 외롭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제 사막에 대한 테마, 그리고 물건들이 모래 속에 막 잠겨 있는 듯한 느낌들을 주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 억울함이라는 테마인데요. 딱 분위기만 봐서도 되게 어둡죠. 네, 어둡고 컴컴하죠. 네, 감옥에 갇힌 듯한 느낌을 조금 더 주고 싶었고, 특히나 여기선 좀 더 신경을 썼던 게 탄막으로 조금 더 억울함을 표현하고자 했어요. 가고자 할 수 있는 길을 탄으로 막음으로써 플레이 공간을 점점점 줄여나가서 갑갑하게 조여오는 느낌, 답답한 느낌, 이런 것들을 더 주려고 했고요. 그 다음에 더 이상 갈 수 없는 공간에 갇혀서 죽음으로써 유저조차도 플레이하면서 억울함을 느끼는 거죠. 아, 나 저기까지만 갔어도 살 수 있었는데, 이런 듯한 느낌을 줄 수도 있고요. 그래서 특히나 감옥을 연상케 하는 탄막을 추가함으로써 어, 이 억울함이라는 테마를 확실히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네, 저희가 이때까지 이렇게 고민해왔던 것들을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어, 봤는데요. 앞서 맨 처음에 제가 얘기했던 얘기를 다시 하고 싶어요. 결국엔 스토리 게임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음, 저희도 이렇게 많은 시도를 하고 있고 새로운 고민도 하고 있고 새로운 시도도 도전도 하고 있는데 어, 계속해서 저희도 스토리 게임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새로운 도전을 계속할 것입니다. Thy Creature는 올해 하반기에 출시 예정에 있고요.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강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